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속증여 전도사 나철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십일 회차, 여러분 책으로 한 사십에서 사십육 페이지, 한 칠 페이지 정도 오늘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속구, 상속권 및 상속순위 해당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친손자, 외손자는 구분이 없는 거야. 전부 다 직계 비속에 들어간다라는 거야. 그러나 며느리와 사위는 직계 비속이 아니야. 그래서 어, 기타 친족에 들어가서 증여공제료인 천만 원이고 직계 비속은 오천만 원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래서 어, 며느리와 아, 사위는 직계 비속이 아니라 그 기타 친족에 들어간다. 이렇게. 자, 유언으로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좀 실무적인 이야기인데, 이렇게 어, 유씨 부인이 아랫동생이 유거 상담을 청해왔답니다. 여동생 현재 미혼인데 상속인으로는 모친이 있고, 이게 직계 존속이잖아요. 예. 자, 여동생이야. 여동생이 있는데 위로는 어머님이 계셔. 그 다음 동연배에는 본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습니까? 남동생이 하나 있고, 남동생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복 형제가 있다라는 거야. 이복 형제. 배다른 형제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자, 여동생 재산은 이십억이고 모친은 고령이라는 거야. 직계 존속이죠. 그래서 현 상태로 상속이 이루어지면 여동생은 직계 비속 혼자니까 애와 배우자가 없기에 일 순위는 모친인데 이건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어머님 재산도 또 많기 때문에. 그 만약 모친이 상속을 포기를 하면 이 순위는 형제 자매가 되어 이 경우에는 이벽 형제 네 명이 추가로 상속인이 되어 문제가 복잡해진다. 이렇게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여러분 모친이 또 상속을 마지막에 포기해버리면 또 상속공제에 영향을 미쳐버려요. 그래서 결론은 유언으로 상속을 지정하는 경우에는 유언 상속이 우선하기 때문에 여동생으로부터 유언을 받아서 상속인을 본인과 남동생으로 어, 지정하는 공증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생전에 음, 유언상속, 유언했다는 유언에 의한 공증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유증. 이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머님한테 넘어갈 수 있고, 실제 상속이 이루어져 버리면 이복 형제한테도 이 재산이 넘어가고, 상속이 이루어져서 직계존속이 포기해버리면 상속공제가 줄어드는 그런 한계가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은 어, 늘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돌아가시기 전에 늘 가족관계 증명서를 띄워보아라. 자, 그 다음에 유언으로 상속을 지정하는 경우에는 유언 상속이 우선한다. 먼저 직계 비속과 배우자, 그 다음에 부모와 배우자, 형제자매, 그 다음에 이렇게 사순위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현재 선순위 상속 상속 포기 시에 상속받는 후순위 상속인, 선순위인 단독 상속인 또는 동순위의 공동상속 전원이 상속 포기함으로써 그 다음 순위에 있는 상속인이 재산을 상속받게 되는 경우에는 후순위 상속인에게 상속세를 과세를 하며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유류분이라는 것은 어, 민법상 최소로 받을 수 있는 상속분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야. 법적 지분의 이분의 일, 부모는 삼분의 일, 여러분 형제 자매는 법적 상속분의 몇 분의 몇? 이게 사실은 폐지가 됐다. 폐지가 됐다. 폐지 취지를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피피티 마지막에 청구를 해놨는데, 형제자매 유류분은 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날 폐지가 됐어요. 형제자매한테는 유류분이 없다라는 거야. 이 취지는 현재는 형제자매가 유류분 권리자의 범위에 포함돼 법적 상속분의 삼분의 일을 받도록 한 조항은 어떤 이 시대에 맞지 않다라는 거야. 형제자매가 결혼을 하고 이렇게 분가를 해 나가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 민법의 의견으로 인해서 유연결정이 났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형제자매를 제외한 나머지 직계비속, 그 다음에 직계존속, 어, 나머지 유류분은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시한을 하고 있어서 어, 현재 근데 없어지기는 어, 어려워 보이지만은 다시 한번 이 시한을 앞두고 어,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음, 상속세 유류분 차이에서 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렇다는 거야. 현재 상속 개시를 제로로 보면 일반적으로 상속세는 마이너스 십 년 이내에 사전 증여 재산만 합산이 되잖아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십 년, 마이너스 이십 년 이렇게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가 장남에게 오십억짜리 상가를 장남에게만 증여를 했어요. 그리고 돌아가셨을 때는 재산을 한 푼도 남기지 않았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자투, 차남과 자쓰리, 삼남이 자온, 형님을 향해서 유류분 청구가 가능합니까? 가능하나요? 가능하다는 거야. 이것은 기간과 상관없이 가능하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십 년 전에 증여를 했던, 마이너스 삼십 년 전에 증여했던 기간과 상관없이 유류분 대상이라는 거야. 이것은 언제까지 청구가 가능하다? 여러분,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유류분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야. 또는 안날로부터 일 년이다. 여러분, 우리가 상속세를 계산했을 때는 증여 당시 가액으로 평가한 가액이 픽스가 돼서 들어가잖아. 그러나 유류분은 다시 상속 개시일 현재의 가액으로 다시 재평가한다라는 거야. 이게 가장 큰 차이다. 반드시 상속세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의한 규정이고 유류분은 어디서 규정하고 있다? 이건 민법이라는 거야. 이렇게 그 두 개 차이를 반드시 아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상속 개시일 이 년 전에 장남 가족들에게 상가를 사전 증여했다라는 거야. 장남 사분의 일, 며느리 사분의 일, 손자 사분의 일, 손녀 사분의 일, A씨 사망 후에 차남은 장남 가족을 상대로 유류분 청구가 가능합니까? 가능하나요? 자, 피상속인이 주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한 증여는 일 년 이내에 증여한 경우에만 대상이 된다는 거야. 상속인에게 한 증여는 기간과 상관없이. 그래서 장남에게 증여하는 것은 기간과 상관없이 유류분 대상. 그 다음에 주상속인이 아닌 며느리와 손자녀한테 한 것은 유류분 청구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돌아가신 날 현재 마이너스 이 년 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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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는 거야. 상속인이 아닌 자는 일 년 이내에 증여분만 유류분 대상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에 전재산을 기부하는 케이스가 있어. A씨는 상속 개시 돌아갈 시기 마이너스 석 달, 삼 년이 아니라 석 달 전에 모교에 전재산을 기부를 한 거야. 그 상속인은 대학을 대상으로 유류분 청구가 가능합니까? 그렇지. 대학이라는 것은 상속인이 아니야. 제삼자한테 증여한 것은 여러분 몇 년? 마이너스 일 년 이내에 증여분에 대해서는 유류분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야. 석 달 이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대학은 상속인에게 유류분에 상응한 만큼을 반환해야 될 의무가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제자매 유류분. 자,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십일 섹터를 잠깐 봤죠. 상속권 및 상속순위에서 형제자매 유류분과 상속 차이를 좀 알아봤고, 형제자매 유류분이 폐지됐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